대략 7, 8년 전쯤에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던 찹쌀떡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 찹쌀떡이 먹고 싶어져서 3시간을 차를 타고 달려갑니다. 전에도 장사가 잘 되긴 했는데요. 요즘 주말에는 예약 없이는 못 먹는다고 소문난 집이라서 긴장하고 방문했는데 눈치 싸움 제대로 이겼습니다. 언제나 줄이 길게 늘어서는 맛집인데 오늘은 제가 이 집 찹쌀떡 생각하고 3시간을 달려온 것을 알았는지 대기 없이 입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북 문경에서 찹쌀떡으로 가장 잘나가는 맛집 뉴욕제과인데요. 뉴욕제과라고 하는 걸 보니까 과거에는 다른 빵 종류도 판매를 하다가 찹쌀떡이 워낙에 맛있어서 찹쌀떡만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뉴욕제과는 간판만 봐도 그냥 맛집인데요. 오래된 간판이 이 집의 내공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간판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내부도 이 집의 역사를 말해주고 있는데 약간 60년대 다방에 온 것 같은 느낌의 인테리어입니다. 멀리서 이 집 찹쌀떡이 너무 먹고 싶어서 달려왔는데 찹쌀떡 만드는 거 구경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찹쌀떡 빚는 모습만 구경했는데 구경하다 보니 팥도 직접 쑤고 떡도 손으로 일일이 만드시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손으로 하나하나 빚는 극강의 정성이 들어가는 찹쌀떡이라서 그렇게 맛있었나 봅니다. 워낙에 찹쌀떡으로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생활의 달인에도 나오기도 하신 달인이시더라고요. 뉴욕제과는 포장만 가능한 곳이라서 10개를 고이 포장해서 다시 3시간을 달려 집으로 왔습니다. 보드라우면서 쫀득한 찹쌀떡에 과하게 달지 않은 팥이 제가 찾던 그 맛이 맞았습니다. 문경에서 찹쌀떡 제대로 하는 맛집을 찾으신다면 생활의 달인 맛집 뉴욕제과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운이 좋아서 예약 없이 방문했는데 화요일부터 예약 전화를 하고 방문하셔야 드실 수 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3시간을 달려서 포장해온 문경 뉴욕제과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번에 또 맛있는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파츠를 이렇게 매일 이렇게 쑤시는 거예요?
네네.